오늘 힘들어하는 당신에게 마음 한 잔의 위로와 구름 한 조각의 희망과 슬픔과 외로움을 나눌 수 있는 따뜻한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살아가는 동안 좋은 날만 좋은 일만 있다면 삶이 왜 힘들다고 하겠는지요. 덜어는 비에 젖고 바람에 부대끼며 웃기도 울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지요. 내 마음 같지 않은 세상이라도 내 마음 몰라주는 사람들이라도 부디 원망의 불신은 키우지 말고, 그저 솔바람처럼 살다 보면, 언젠가는 사철 푸른 소나무를 닮아 있겠지요. 오늘 힘들어하는 당신, 잘 사귀면 바람도 친구가 됩니다. 인내와 손을 잡으면 고난도 연인이 됩니다. 세월은 멈추는 법이 없어도, 당신이 걷지 않으면 기름같이 없습니다. 힘내세요. 용기를 가지세요. 당신의 평안을 기도합니다. 어제는 과거이고, 내일은 알수 없고, 지금은 어떠세요? 웃을 수 있을 때 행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